안녕하세요, 리앤입니다. 오늘은 제주도 한 달 살기 비용을 총 정리해 볼게요. 한 달 살기 계획하시는 분들에게 도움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준비물입니다. 코시국이기도 하고 꽃이 많이 피는 계절이기도 해서 실내보다는 실외로 자연을 많이 느끼는 여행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기 등산 캐리어와 자전거 유모차를 준비했고 새 가족 외출복, 필름 카메라 등 준비할 게 많았습니다. 두 번째, 교통비입니다. 저희는 제주도에 차를 가져갔어요. 사는 곳이 여수라 배를 타러 가는 건 비교적 수월했거든요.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조심스러워서 저희만 있을 수 있는 1등실을 예매했어요. 그리고 한 달 살기 중간에 남편 혼자 여수로 당일치기를 하고 왔습니다. 돌아올 때는 남편은 배에, 저는 아기와 비행기를 타고 왔어요. 세 번째, 유류비입니다. 요즘 기름값이 정말 비싸죠? 총 5번의 주유를 했고 27만 1,630원이 들었습니다. 네 번째, 식비입니다. 아기 이유식, 고기, 채소, 과일, 간식, 생수 등 여러 번 장을 봤습니다. 다섯 번째, 외식입니다. 코로나도 코로나지만 아기와 외식은 쉽지 않기 때문에 먼 길을 이동했을 때만 외식한 것 같아요. 길푸드 포함 외부에서 식사한 건 14번이고 포장 외식은 13번 했네요. 김녕에 가시면 라멘하우스 꼭 가보세요. 일본 노부부가 운영하시는 현지인 맛집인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깨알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커피와 디저트입니다. 저희 부부는 따지는 커피 없이 캔커피도 좋아해서 편의점도 자주 갔었어요. 카페 방문은 3번이고 거의 테이크아웃을 했습니다. 일곱 번째, 입장료입니다. 가고 싶은 미술관이나 박물관이 많았는데 아기와 함께 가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게다가 오름이나 산, 바다로 다녔기 때문에 비교적 적은 금액이 들었습니다. 어딜 가신다면 네이버 예약을 활용하세요. 할인되는 곳이 많더라고요. 여덟 번째, 스냅입니다. 아기의 처음 생일이 4월, 저희 결혼기념일도 4월이라 가족 사진을 남기고 싶었어요. 워낙 야외 스냅을 좋아해서 웨딩 리허설 때도 야외에서 진행했었거든요. 결과는 너무 만족해요.
아홉 번째, 선물 외 기타입니다. 시댁과 친정에는 옥돔을, 남편 회사에는 오메기떡을 보내고 아기 병원비와 의약품 등 기타 비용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질문을 많이 받았던 숙박비입니다. 저희는 아파트나 빌라, 호텔이 아닌 시골집에 묵고 싶었어요. 먼 미래에는 마당이 있는 시골집에 사는 게 꿈이라서 이번 한 달 동안 살아보기로 했습니다. 마음에 드는 숙소는 다 예약이 차서 겨우겨우 찾았어요. 총 27박 28일, 4주를 머물렀고요. 관리비가 포함된 비수기 금액입니다. 이렇게 총 549만 4,800원을 지출했네요. 준비물, 교통비, 스냅, 기타 비용은 개인적인 지출이 좀 있었고 식당, 카페 등 다른 여행객보다 이용이 적었다는 걸 감안하면 대충 예산을 세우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편엔 제주도 시골집을 어떻게 구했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럼 제주도 한 달 살기 떠나시는 모든 분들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되세요. 감사합니다.